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풀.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정상수보다 내가 더 잘하지 않아?
어? 뭔 소리지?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6억 8천에 해약이 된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초월입니다. 이 집이 6억 8천인데 도시가스가 들어와요. 6억대에 지금 도시가스 되는 데가 없잖아요.
그쵸.
유일합니다. 이 딱 한 집. 이 양옆에 집은 분양이 돼서 이사해서 살고 계시고요. 정확한 제반 상황은 도시가스에 상하수 들어와 있고, 오폐수는 직관이 아니에요. 정화조가 있습니다. 1년에 한두 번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단지 내 도로는 넉넉해요. 네. 지금 여기 경계선 보이죠?
네.
여기서부터는 이 집 땅이에요. 여기 이용해서 추가 주차하시고, 이게 단지 내 도로입니다. 한 5m에서 6m 정도 확보가 돼 있어서 여기다 주차하셔도 교차 통행 가능한데, 이 뒤로 집이 딱 두 채밖에 없어요. 차가 안 다닌다는 소리죠. 이제 주차장을 살펴볼 건데요. 이게 자동문인데 저희가 지금 리모컨이 없습니다. 주차장은 이 너머에 있고 이 옆에 이렇게 현관문이 있는데요. 안으로 들어가서 주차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당하고 주차장이 있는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제일 먼저 주차장이 넓어 보이죠?
네.
이 문폭은 일단 한 대 폭이에요. 근데 이 한 대를 저 끝까지 붙이고 나머지 한 대를 저기다 대면은 중형차 하나, 소형차 하나 가능한데, 좀 편하게 쓰시려면은 여기다 한 대 대시고 돌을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한 대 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을 마당으로 쓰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같은 식구라도 넣어주고 빼주면 귀찮잖아요. 그리고 한편에 부동수전, 그리고 이제 마당을 보여드릴 건데, 마당이라 하기에는 조금 그냥 테라스 정도 크기입니다. 아마 여기가 그 계획 깔리거나 이제 취락지구여서 마당은 줄이고 실내를 넓혀서 건축을 했습니다. 이런 집은 잔디마당 관리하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잔디도 없어가지고 여기 아예 관리할 것도 없어요.
아, 이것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조경수만 좀 심어져 있고, 뒤쪽에도 조금 테라스가 있어요. 그거는 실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살펴볼 건데요. 6억대 치고는 외장재를 좋은 걸 썼어요. 세라믹 사이딩. 이게 변색이나 오염에 강해가지고 관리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뭐 관리 안 해도 신경 안 쓰시고 사셔도 됩니다. 이 외장재는. 그리고 지붕은 지금 징크처럼 보이는데 라인만 징크를 닦고 지붕 천장재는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붕까지 징크였으면 100점 만점이었는데요.
<laughs> 그건 아쉽네요.
네, 이제 추우니까 빨리 실내로 들어가시죠.
가시죠.
전실로 이동했습니다. 소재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바닥은 600에 1200 포세린 타일, 벽도 포세린 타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센서 등이 없어요. 설마 이렇게 마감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지 않을까요?
신발장 안에 제품이 들어있네요. 이 센서 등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골드에 다이아몬드, 화려하죠? 대답을 안 해요. 신발장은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을 넉넉하게 해놔서 목이 높은 신발도 이렇게 넣어 놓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신발은 뭐 낮아가지고 이렇게 발로 툭툭 넣어놔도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이제 중문은 화이트 컬러로 해서 3연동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운데 빨리 거실 주방으로 들어가시죠. 전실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우측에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 좌측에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어때요?
진짜 큰데요?
6억 8천짜리 단독주택에서는 만나보기 힘든 사이즈예요. 상당히 넓은 편인데요. 소재를 살펴보면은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 이 우측 벽과 천장은 전부 다 화이트 컬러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 아트 월만 타일로 포인트 줬습니다. 당연히 여기가 아트 월이니까 여기다 TV를 놓아두겠죠?
그쵸?
그리고 이 반대편에다가 소파를 놓아둘 수가 있는데요. 이 TV선하고 콘센트를 양 옆에 뽑아놔가지고 그냥 원하시는 데다가 TV나 소파 배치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아트 월이 누가 봐도 딱 여긴 TV 자리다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쵸.
여기다 TV 많이 놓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포인트 등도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실링 팬하고 매립등, 간접등도 해놨어요. 등박스를 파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게요.
한쪽은 주방, 한쪽은 거실. 특이하네요. 원래 일반적으로 4way를 넣던가 아니면은 거실 에어컨은 이쪽에 배치하고 주방 에어컨은 주방 쪽에 배치하는데 약간 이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두 개나 넣어주셨으니까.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KCC 이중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 다행인 거는 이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창 너머 전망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러게요.
그래도 앞에 빌라가 안 보이고 주택이 보이니까 삭막한 느낌은 덜한 것 같아요. 이 주택 앞으로 빌라가 딱 보이면 좀 삭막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거실창을 통해서 앞에 자그마한 마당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으로 갈 건데 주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코맥스 월 패드, 각종 스위치, 요거는 보일러 컨트롤러네요. 나비엔. 이제 주방을 살펴볼 건데요. 제일 먼저 식탁 자리, 영어로는 다이닝 룸. 넉넉하죠, 공간이.
그쵸.
네. 이렇게 가로로 놓아두면은 10인용까지 배치할 수 있을 것 같고, 세로로 놓아둘 때 거실을 침범 안 한다고 했을 때 6인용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별도의 식탁 등은 없어요. 근데 대신 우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픽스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 픽스창 너머로 대나무를 심어놨습니다. 이 대나무가 죽으면은 좀 삭막할 것 같아요.
안 죽겠죠?
대나무 잘 안 죽죠? 네.
그쵸.
그래도 모르니까 관리를 잘 해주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아일랜드가 있는데 간단한 식사할 때는 이거를 이용하라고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턱을 줘가지고. 근데 여기에 식탁 놓아두시면은 그런 기능은 못할 것 같아요.
그쵸.
간단한 식사도 식탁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이 있는데 여기는 잘 안 쓰시는 거 놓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방 구조는 가장 흔한 디귿자 구조예요. 소재를 제일 먼저 살펴볼 건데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 가구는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옵션들, 여기에 2구짜리 하츠 제품의 쿡탑, 그리고 천장 쪽에 이렇게 예쁜 등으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걸 조절해서 이렇게 높이를 다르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계단식으로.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laughs> 밥솥 자리.
거실에서 안 보이는 밥솥 자리. 여기 콘센트가 또 있는데요. 무선 충전도 되고 USB도 있고 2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 커피 머신이나 이런 거 놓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뒤로 돌면은 사각 싱크볼, 그리고 수전, 그리고 이 뒤쪽에 3구짜리 쿡탑. 아, 쿡탑이 두 개네요. 왜 두 개나 있지?
아, 여기를 아일랜드 식탁으로 쓰시면은 뭐 국이라든지 이런 거 드시게.
아, 샤브샤브.
그죠?
그리고 쿡탑 위쪽으로 픽스창하고 환기창이 있고, 네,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 안에. 사시다가 용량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은 아니면 입주할 때 좀 교체해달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리고 LG 디오스 광파 오븐. 여긴 그냥 다 수납이겠죠. 뭐 시스템 망장 같은 건 없어요. 6억대에서는 많은 걸 바라면 안 돼요.
맞습니다.
그래도 여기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를 넣어주셨습니다. 냉장고죠?
김치냉장고 아니에요?
김치냉장고요? <laughs> 아, 나 냉장고라고 얘기하고 열어보니까 김치냉장고네요. 아, 김치냉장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기존에 쓰던 냉장고 갖고 오시라고 이렇게 공간만 확보해 놓은 것 같습니다. 냉장고 박스는 별도로 없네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고요. 여기 1층에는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 바닥 면적이 21.5평이라서 거실, 주방 말고도 많은 공간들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공용 공간부터 맞아 보겠습니다. 여기가 세탁실. 폭은 넓진 않은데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네. 근데 플래너님 바꿔야 돼요, 위치를.
네. 아, 그래요? <laughs> 먼저 글로 들어가셔가지고.
왜냐면 여기가 세탁기랑 건조기 자리거든요. 수직 배치하셔도 되고 이렇게는 못 놓겠네. 무조건 수직 배치해야 되겠네.
아, 그러게요. 문 열기가 좀 불편하겠네요.
이렇게 놓으면 놓을 수 있는데 문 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영상에서 안 보이겠지만 이 좌측에 보일러, 에너지 소비율 등급 1등급, 나비엔, 여기는 도시가스.
맞습니다.
보일러가 있으니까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뒤에 있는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테라스는 제가 방에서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다용도실을 살펴봤고, 방부터 보실래요? 욕실부터 보실래요?
공용 공간을 마저 다 보고 넘어가시죠.
알겠습니다. 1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이 1층 욕실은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부스가 설치가 돼 있고, 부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이 없는 대신 수전 이런 제품을 써가지고 여기다가 뭐 샴푸라든지 면도기 올려놓기 편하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대, 양변기, 비데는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로 사용 가능한 수납장. 오, 밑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열고 닫기가 편한데요.
그러게요.
네. 파로마! 파로마!
이거 아시는 분 얼마 없을 것 같은데요?
70년대생 분들만 아실 거예요. 네. 파로마. 이렇게 공용욕실 살펴봤고, 다 봤죠? 공용욕실도.
그쵸?
네. 이제 1층의 마지막 공간. 1층에 딸린 방. 방은 크기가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고 그냥 딱 중간. 그쵸?
그쵸?
근데 여기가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해가지고 살짝 애매해요.
어? 어떤 게요?
가구 놓기가. 그냥 살짝.
아,
여기다가 침대 놓겠죠?
그쵸.
네. 그럼 책상을 여기다 놔야 되고, 거기다가 가구를 놓으면은 테라스 나갈 때 조금은 불편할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네. 그리고 저쪽 반대쪽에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천장에 보시면은 LED 등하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소재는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 사이즈는 괜찮은데 이 창 때문에 가구 놓기가 살짝 애매하죠.
그러게요.
네. 나오세요. 네.
아, 그럴까요?
되게 안 움직이려고 그래요, 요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가 이 방에서 쓸 수 있는 전용 테라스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석재 테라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난간은 디자인 블록, 큐블럭이라고 부르죠.
그쵸.
네, 이렇게 큐블럭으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 이 방 쓰신 분은 내 개인 작은 테라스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구 놓기 애매한 거 빼고는 이런 공간까지 있고 1층 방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부모님 드리세요.
<laughs>
이렇게 1층을 전부 다 살펴봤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아, 빼먹은 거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laughs> 계단 및 창고. 근데 여기는 원래 창고에 이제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이제 청소기 같은 거 충전하고 하잖아요. 여기는 콘센트가 잠깐만 없어요.
없어요.
네, 그냥 CCTV 확인하고 뭐 휴지나 이런 거 넣어두시면 되고, 아니면 이 문을 커스텀해서 반려묘나 반려견 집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의 구성은 마스터존, 공용욕실, 서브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일 먼저 마스터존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당연하죠.
네, 마스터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요. 가보겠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따라라라라. 아, 이 음이 아니구나. 음치라서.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Better than you 루이비통 루이비통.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Louis Vuitton.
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정상수보다 내가 더 잘하지 않아?
어? 뭔 소리지?
엄청 넓죠?
그러게요.
이 공간에 뭐 붙박이장도 놓고 그러면은 넓지가 않은데 여기는 딱 침대만 놓아두시면 돼요. 침실 전용 공간으로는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물론 이제 6억 8천대 기준으로 말이죠. 만약에 TV를 놓는다 그러면은 여기다 놔야 돼요. 저기 해가 많이 들어서 TV가 잘 안 보여요. 네. 디테일하죠?
상당한데요?
오랜만에 찍어도 저 오랜만에 찍어서 정신이 없어요, 솔직히.
<laughs> 상당한데요?
이제 소재를 살펴볼 건데요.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전부 실크 벽지. 천장에 보시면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LED 등 하고 간접등은 없고 중간중간에 매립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었으니까 그대로 올라왔잖아요.
그쵸?
이 안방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무조건 화장대.
아, 그래요?
네.
왜 드레스룸에는 못 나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화장대 문 닫아놓고 이제 드레스룸 보기 전에 이 아치형 구조물 너머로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있거든요. 네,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 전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변기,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샤워 시설, 샤워 부스나 파티션은 폭이 좀 안 나와서 아예 설치는 안 한 것 같아요. 약간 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쓰셔야 돼요. 습식으로. 아, 근데 샤워기도 좀 빈약하긴 하다.
아, 그러게요.
예. 이게 더 좋은 제품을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 환기창을 확보하다 보니까 대신 코너 선반을 2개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 수납 괜찮죠?
이 정도면 많죠?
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리고 여기 스타일러까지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여기에 콘센트만 있었으면은 여기서 여성분들이 화장에 집중을 할 수가 있는데, 그쵸?
아, 그쵸.
여기 콘센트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그 공간에?
네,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파우더룸 공간을 확보를 하셔야 돼요. 여기는 수납이 부족하면은 그냥 시스템장 짜셔가지고 수납을 좀 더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콘센트만 있었으면은 딱 좋았는데요. 제 말이 맞죠? 여기가 딱 파우더룸 자리.
그쵸. 아, 그쵸.
네.
그리고 이 서브룸 가는 중간에 공용욕실. 여기는 괜찮네요. 이렇게 파티션도 있고. 제일 먼저 세면대, 거울, 그리고 양변기, 수납장, 수납장. 파티션 안쪽에 수전. 그러니까 수전 이런 거 딱 걸려 있어야 폼나는데, 네, 안방 수전이 살짝 아쉬워요.
그죠?
공용실 살펴봤고 2층에 서브룸인데 거기서 딱 이렇게 보면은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러게요.
네. 넓지 않죠?
네.
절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엄청 넓어요.
야,
그러니까 방 두 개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꼭. 이게 웬만한 타운하우스? 빌라 안방 크기죠?
그죠?
네모나지가 않아서 그렇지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구조는 분리해서 쓰기 상당히 좋아요. 이쪽은 완벽히 그냥 침실로 꾸미고 이쪽에 책상하고 수납장 놓으시면은 공간이 완벽히 분리가 되잖아요. 잠도 잘 올 것 같아요.
아, 정말 잘 와요.
아늑하게.
아늑하게.
네. 등기구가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이제 공간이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등기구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양옆에 있고 여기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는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마지막 3층, 정확히 다락이죠?
그쵸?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으로 올라왔습니다. 다락이 엄청 넓죠?
아, 진짜 넓어요.
이 집이 한 59평을 쓰는 거죠?
그쵸?
1층 21.5, 2층 21.5, 다락 15평, 58평이네요.
어, 맞네요?
네, 58평. 소재부터 살펴볼 건데요. 벽하고 천장 전부 다 실크벽지고 바닥은 이 다락부터는 강화마루예요. 강화마루고 여기 난방이 안 되죠.
그쵸, 안 돼요.
비용을 좀 들이셔가지고 이 강화마루에 전기 필름 난방이 되는 제품이 있어요. 그걸로 교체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 넓은 공간을 난방 없이 쓰기 너무 아깝잖아요.
아, 그니깐요.
공간 분리 잘하면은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laughs> 네. 여기는 뭐 층고가 충분히 나오잖아요. 여기를 거실로 쓰시고 거실이나 뭐 이제 작업 공간 쓰시고, 낮은 부분 있잖아요. 넓은데 여기 침실.
네. 오, 충분한데요?
네. 잠은 잘 올 거예요. 어두워가지고.
그러게요.
네. 그리고 저쪽은 창고.
아, 창고.
네. 그렇게 쓰면은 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그쵸.
아니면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사무실 또는 애기들 놀이방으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난방만 들어왔으면은 에어컨도 없네요.
아, 맞네요.
네, 벽걸이 에어컨도 하셔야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늘창이 있어가지고 우울할 때 하늘 보면은 더 우울한 것 같아요. <laughs> 막혀 있어가지고. 다 살펴본 거죠?
네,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초월에 있는 6억 8천에 분양 중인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상단에 연락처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투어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